이것은 가상의 상황이나 동화가 아닙니다. 폼페이시를 파괴한 베수비오 화산이 다시 깨어나서 근처에 세워진 많은 다른 마을들을 파괴할지도 몰라요. 화산이 이번엔 깨어난다면 인류가 어떤 결과를 맞이하게 될지 이해하기 위해선 2000년 전에 화산 폭발이 고대 도시에 어떤 일을 일으켰는지 알아봐야 합니다. 폼페이는 이탈리아 서해안의 베수비오 산에서 불과 8km 떨어진 곳에 위치한 로마 제국의 번영한 도시였습니다. 그곳은 가장 고귀하고 부유한 사람들을 위한 휴양지였죠. 그들은 아늑한 거리를 걷고 아름다운 빌라에서 살았고 분수 옆에서 좋은 시간을 보냈어요. 이 지역의 토양은 화산 주변의 땅이 유용한 요소들을 많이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비옥했습니다. 폼페이의 올리브와 포도는 제국 전역에서 팔렸습니다. 화산 폭발 당시 폼페이에는 약 12,000명의 사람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현대적인 기준에 비하면 그리 많지 않은 것 같지만 그 당시에는 대도시로 여겨졌어요. 이 재앙은 서기 79년에 예상치 못하게 시작되었습니다. 처음에 사람들은 땅이 떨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새들은 화산으로부터 가능한 멀리 날아갔어요. 임박한 재난 때문에 공기 중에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화산은 짙은 연기, 그을음, 재를 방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양이 너무 많아서 곧 무거운 회색 구름이 도시의 하늘을 가렸습니다. 베수비오는 가스, 바위, 흙을 뱉어냈어요. 뜨거운 재는 공기를 오염시키고 사람들이 숨쉬는 걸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지역 주민들은 이 회색 안개 속을 볼 수 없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비가 많이 내리기 시작했어요. 재와 그을음과 섞인 빗물이 폼페이에 떨어졌습니다. 집의 지붕은 진흙의 무거운 무게로 무너졌어요. 거리, 분수, 골목 그리고 광장은 수백만 톤의 매연 아래 덮였어요. 다음날 아침 파괴는 새로운 힘으로 계속되었습니다. 산 정상에서 뜨거운 가스와 부서진 바위가 폭발했어요. 시속 160km의 파괴적인 폭발은 사방으로 흩어졌고 그 경로에 있는 모든 나무들을 증발시켰습니다. 폭발이 폼페이에 도달했을 때 도시를 폐허로 만들었습니다. 둘째 날 화산 폭발이 멈췄습니다. 이때 그 위대한 마을은 두꺼운 재의 담요 아래 놓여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종류의 폭발은 폭발성 분출이라고 불립니다. 하지만 용암이 화산에서 흘러나와 화재를 일으키면 조용한 분출입니다. 베수비오 화산이 마지막으로 폭발한 것은 1944년이었습니다. 오늘날에도 여전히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화산 중 하나예요. 하지만 아무도 두려워하지 않아요. 300만 명의 사람들이 분화구에서 약 32km 주변에 살고 있습니다. 만약 화산이 깨어나면 현대 세계에서 가장 거대한 대재앙 중 하나가 될 수 있어요.
폼페이는 거의 2000년 전에 파괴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과학과 기술은 많이 발전했습니다. 우리는 언젠가 화성을 식민지로 만들 계획이에요. 우리는 메타버스를 만들었지만 여전히 자연의 힘 앞에서 무력합니다. 초화산 폭발은 주변의 자연을 파괴하고 대도시의 기술적인 재앙을 일으킬 수 있어요. 전화선에 과부하가 걸릴 것이고 사람들은 사랑하는 사람들이나 구조 서비스에 전화할 수 없을 겁니다. 도로에 큰 교통체증이 있을 거예요. 거리 전체가 공황에 빠질 거예요. 떨어지는 뜨거운 그을음 때문에 화재가 시작될 것입니다. 모든 항공편이 취소될 것이고 현지인들은 공항, 슈퍼마켓, 그리고 지하철에 숨어야 할 거예요. 큰 회색 구름은 태양을 가리고 공기를 뜨겁게 만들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도움이 될 수 있는 것은 다가오는 폭발에 대한 사전 경고와 좋은 준비뿐입니다. 그래서 만약 길을 걷다가 재앙이 시작된다면 차나 건물 안으로 대피하세요. 호흡이 자유롭게 해줄 방진 마스크를 미리 구입하는 게 좋습니다. 마스크가 없으면 천으로 코와 입을 막으세요. 만약 집에 있다면 화산재가 아파트나 집으로 들어가지 못하도록 모든 문과 창문을 닫으세요. 이러한 백열성의 입자는 카펫이나 커튼에 쉽게 불을 붙일 수 있습니다. 젖은 수건을 문지방 밑에 두세요. 만약 어떤 이유로 밖에 나가야 한다면 몸을 완전히 덮는 옷을 입으세요. 눈을 보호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방진 기능이 있는 특수 안경을 쓰고 마스크를 쓰세요. 집이 있다면 하수구가 막히지 않도록 배수구에서 빗물 받이를 분리해야 합니다. 집에 빗물 수집 시스템이 있다면 수조에서 파이프를 분리하세요. 재와 함께 내리는 비는 물 공급 체계를 쉽게 엉망으로 만들 수 있어요. 중앙수도 공급 장치가 꺼질 경우를 대비해서 세척 및 청소를 위해서 욕조와 싱크대에 물을 채웁니다. 냉장고와 냉동고의 온도를 가장 낮게 설정합니다. 만약 도시에 전기가 끊기면 음식은 훨씬 더 오래 보관될 거예요. 지상에 창문이 없는 방에 들어가 라디오나 TV를 통해 당국의 메시지를 기다립니다. 중요한 것을 놓치지 않도록 가까이에 두세요. 라디오 장치는 완전히 충전돼 있고 강력한 본체 및 안테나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화산재의 종말에서 생존을 위한 훌륭한 도구가 여기 있어요. 화산 폭발이 심해지고 있고 라디오에서 대피 소식을 듣습니다. 진정하고 구조대원들의 지시를 따르세요. 음식, 물, 의약품이 든 가방을 챙기세요. 비상키트에는 조명탄, 지도, 응급처치 키트, 침낭, 손전등, 소화기, 휴대전화 충전기, 자동차 도구 및 충전된 배터리가 포함되어야 합니다. 활화산 근처에 산다면 항상 채워진 휘발유통을 준비해야 합니다. 대피하는 동안 주유소에 가는 것은 좋은 생각이 아닙니다. 긴 교통체증에 휘말릴 수 있고 너무 많은 시간을 낭비할 수 있어요. 만약 차가 없다면 친구들에게 도움을 요청하거나 돈을 내고 차를 태워달라고 하세요.
시 당국이 대피를 위해 버스를 편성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라디오를 통해 알 수 있을 거예요. 어쨌든 집을 나서기 전에 가스와 전기 장치를 끄고 가스가 새거나 침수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수도 밸브를 잠그는 것을 잊지 마세요. 차를 운전하고 있습니다. 당국은 대피 경로를 발표할 거예요. 일부 도로가 막힐 수 있으니 경로를 이탈하지 마세요. 분화가 끝났다고 하면 집으로 돌아갈 수 있어요. 어쩌면 화산 폭발은 너무 강해서 도시를 파괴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준비가 되어 있다면 걱정할 것이 더 적어요. 현대의 지진 센서는 지각판의 변동과 화산의 활동을 감시하기 때문에 폭발에 당황하진 않을 거예요. 폼페이는 화산 폭발로 파괴된 유일한 도시가 아닙니다. 1785년 일본 아오가시마에서 비슷한 재난이 발생했습니다. 도시는 활화산의 분화구에 바로 위치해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화산이 깨어났습니다. 날씨는 화창했고 아무도 재앙이 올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어느 순간 새들은 공중으로 날아올랐어요. 그러고 나서 땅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섬 깊숙한 곳에서 무겁고 낮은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리고 화산에서 두꺼운 연기와 재가 분출됐어요. 화산은 흙과 빨갛게 달아오른 커다란 돌들을 하늘로 던졌어요. 마치 유성우처럼 보였죠. 사람들은 대피했고 산은 몇 주 동안 계속해서 폭발했습니다. 화산재가 가라앉고 화산은 다시 잠이 들었고 사람들은 도시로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새로운 폭발의 위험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오늘날에도 계속 그곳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 이후로 200년 이상이 흘렀고 화산은 깨어나지 않았습니다. 기상 및 지진 서비스는 상황과 지진 활동을 모니터링합니다. 화산 폭발이 초래하는 모든 공포와 파괴 후에도 자연은 다시 조화를 되찾습니다. 수십 년, 수세기 후 도움이 되는 영양소가 풍부한 화산재가 토양을 비옥하게 만들어요. 그러면 생명은 불사조처럼 재 속에서 살아날 것입니다.